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그로스톨 코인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한번 보면요. 팔월 중반까지 사백 원대에서 횡보를 이어가던 가격은 십이일부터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며 상향을 이어가다 단기간에 이 천육백 원까지 좀 돌파를 했습니다. 이후 좀 빠른 하락을 보이며 다시 이 백이십일 선 지지까지 좀 조정이 나왔는데 이 백이십일 선에 이탈을 하지 않고 지지를 잘 받은 뒤에 천 원 돌파를 하지 못하고 현재 이 칠백팔십 원 부근에 가격이 형성돼 있어요. 팔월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뒤에 이 백이십일 선의 추세를 계속 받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하락을 제한하며 가격 방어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거래량을 보면 최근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육십일 선까지 돌파한 흐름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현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분들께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 하나하나 좀 꼼꼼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저 천프로와 함께 좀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 그리스톨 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그리스톨 코인은 이 중앙기관의 통제를 벗어나서 개인정보 보호, 거래 수수료 영 원을 만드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어요. 또한 이 지피유, 씨피유에도 작업 증명 방식이 채굴이 좀 가능해서 낮은 수준의 전력으로도 이 그로스톨 코인을 채굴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삼 개월마다 새로운 개발 업데이트 사항들을 좀 공개하고 있고요. 다양한 이 버전의 지갑 역시 출시를 하고 있어요. 이 주봉을 한번 보면은 팔 년도 삼천팔백사십오 원까지 큰 폭의 상승을 보였어요. 이후 하락을 보인 뒤 이백 원 부근까지 굉장히 큰 하락을 보였죠. 이십일 년도 다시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인해 삼천칠백구십 원까지 급상승을 보인 뒤 다시 빠르게 하락을 좀 보이며 이 백이십일 선의 이탈이 나오면서 사백 원대, 이백 원보다 좀 높은 가격이 형성이 되면서 사백 원의 횡보가 좀 이어졌습니다. 이후 다시 한번 이 백이십일 선을 좀 돌파하면서 천칠백이십오 원까지 상승 이후 현재는 칠백팔십 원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네 시간 봉을 한번 보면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한 뒤에 백이십일 선이 우상향의 흐름으로 좀 변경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만큼 추세가 현재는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최근 이 백이십일 선의 이탈이 나오면서 가격은 칠백팔십 원에 좀 형성이 돼 있죠. 이번에 백이십일 선에 다시 안착하려고 했지만 금일 좀 하락하면서 가격은 조금 좀 이탈이 나온 상황입니다. 현재 가격이 좀 조정을 받는 이유가 이 단기적으로 보면 이 팔백삼십 원 이 구간에 저항이 좀 강하게 잡혀 있어요. 이번 상승 시 이 천 원을 돌파하긴 했었지만 이후 팔백삼십 원에 저항이 또 잡히면서 횡보가 이어지고 있죠. 거래량 또한 현재 크게 들어오지 않는 만큼 당분간 이 팔백사십 원의 저항은 좀 지속 이어질 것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현 구간의 매수는 조금 더 봐야 되는 부분이고 칠백오십 원까지 좀 하락한 이후에 이 지지를 확인한 뒤 매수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스토캐스틱 지표 역시 이게 아직까지는 이 고점 부분인 만큼 시간을 두고 좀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그로스톨 코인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제가 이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는데요. 코인들의 차트 패턴을 직접 연구해서 만든 이 코인 비법 전자책 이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한 이 코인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 증권가 출신 이 전문가가 일 대일로 이 코인 교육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구독자분들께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십 달러, 이십 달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현재 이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요, 저는 이 구독자분들을 늘려서 제 채널을 좀 성장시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 코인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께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리면서 개인 투자자 모든 분들이 수익 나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는 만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십 달러, 이십 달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비트코인이 최근에 이 오천만 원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최근 연고점을 갱신한 비트코인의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강세장이 시작됐다는 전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 암호화폐 서비스 기업 이 매트릭스 스포트는 지난 이십칠일 이 보고서에서 이 이번 비트코인 강세장은 개인이 아니라 기관이 주도하는 상황이라며 전통적 금과 자산, 이 채권 등과 같이 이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며 기관들은 포트폴리오 다양화를 위해 비트코인을 이 고려하고 있다고 좀 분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연말까지 사만 오천 달러에 도달할 것이란 전망도 제시하고 있는데요. 보고서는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 지금 이티에프죠. 이 이티에프 영향으로 비트코인은 이달 성공적인 성과를 거둘 것이라며 칠월 고점인 삼만 천오백만 달러를 돌파해 연말이면 이 사만 오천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내다보고 있는데요. 과거 강세장에서 비트코인은 평균 삼백십 퍼센트, 삼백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하면서 내년 말에는 비트코인이 십이만 오천 달러, 십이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시세가 상승 패턴을 지속하기 위한 조정이 필요하지만 아직 도래하지 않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금융시장은 금과 은 등 이 안전자산 투자 열풍이 좀 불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맥스의 최고 경영자를 지낸 이 아서 헤이즈는 미국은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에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하고 있다며 지속적인 물가 상승에도 금리 인상을 중단하면서 경제가 좀 어려워지고 있다고 하면서 이 투자자들은 미국 장기 채권 투자에도 안심하지 못하고 점차 이 금이랑 이 비트코인 등으로 자금을 옮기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제 불확실성에 신흥국의 통화 가치가 급감하면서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의 자금이 좀 쏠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이슬람 무장정파 하마스 간 무력 충돌이 가자지구에서의 지상전으로, 지상전으로 좀 번지면서 이 불안정성이 확대됨에 따른 시장 움직임인데요. 삼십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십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국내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 중에 가장 큰 수익을 올린 상품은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에이씨 골드 선물 레버리지로 지난 이 주간 십팔 점 삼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하마스 분쟁을 둘러싸고 각국 간섭이 많아지고 좀처럼 잡히지 않는 물가에 고금리, 고금리 장기화 우려까지 커지면서 금융시장 참여자들이 안전자산 위주 투자 전략에 좀 나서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현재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으로 자금이 좀 몰리고 있습니다. 가상자산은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이 두 가지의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는데요. 최근 나스닥 지수와 비트코인 가격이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었지만 올해 들어서 비트코인 이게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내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승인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안전자산인 금과 같이 가격이 함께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전통 금융사의 자본이 가상자산, 가상자산 시장에 추가로 유입될 확률이 높다 보니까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으로 신흥국 통화가치가 낮아지면서 비트코인으로 자금 유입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십구 일에 자산업계에 따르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이 에스이씨 승인 절차를 고려했을 때 이르면 십이월, 늦어도 내년 삼월 중순, 내년 초에 승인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이티에프 승인이 신규 수요를 자극하고 막대한 규모의 기관 자금이 유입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이티에프 운용사들이 실제 현물을, 현물을 매입해야 하는 데다가 기관 투자자들이 회계나 규제 준수를 이유로 사지 못했던 자산인 이, 이 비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글로벌 자산운용사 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 절차 중 일부 미증권 예탁 결제원 비티씨씨에서 고유번호를, 이 고유번호를 부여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폭이 좀 더 가파랐죠. 블랙록은 이 운용 자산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인 미국의, 이 미국의 자산 운용사인데 블랙록보다 운용 자산이 거대한 투자기관은 현재 존재하지 않아요. 조가 단위로 주체들이 자금이 모이는 펀드와 연기금 등과 비교해봐도 단순, 단순 규모 면에서는 블랙록과 비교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이런 블랙록이 움직인다는 건 현재 자금이 가상자산으로 쏠리고 있다는 걸 방증하고 있는 거죠. 또한 이번에 투자은행 이 모건스탠리는 최근 보고서에서 비트코인 반감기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가상화폐 강세장을 촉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모건스탠리는 코인 반감기가 가상화폐 겨울의 끝을 알리고 새로운 강세장의 시작을 의미할 것이라며 코인 반감기는 과거 강세장을 촉발하는 역할을 했고 이번에도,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사 년마다 발생하는 비트코인 반감기는 채굴되는 비트코인의 수가 절반으로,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는 이 비트코인의 희소성을 높이고 가격 상승을 유도하죠. 현재는 가상자산의 긍정적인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는 만큼 내년까지의 상승세는 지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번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유지시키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당장, 당장은 금리 인하는 고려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 다만 파월 의장은 당장 추가 인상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는 발언을, 발언을 하지 않았고요. 시장에서는 예상보다 덜 매파적인 금리 동결이라는 평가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비트코인은 현재 급등을, 급등을 이어가고 있죠. 전날 미 투자회사 이 번스타인은 비트코인 가격이 이 년 내에 이억이, 이억 원으로 치솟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번스타인 보고서를 통해 비트코인이 새로운 사이클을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중반까지 십오만 달러, 한화로 하면 이억 이백구십오만 원까지 치솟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이 다가오는 반감기와 최초의 현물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승인 가능성 등 이 잠재적으로 큰 산업 시장의 변화를 이 목전에, 이 목전에 두고 있다는 분석이에요. 현재 코인은 지속적인 호재가 이어지며 당분간은 꾸준히 상승을 보일 것이라는 것이 지배적인 상황이죠. 그만큼 아직 이 코인에 투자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투자자분들은 금일은 상승하지 못하고 좀 조정을 받다 보니까 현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매수 타점, 이 매수 타점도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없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라고 그로스톨코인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자세하게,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그로스톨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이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들이나 보유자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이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코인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그로스톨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구월 십오일 모든 사람들은 좀 충격에 빠뜨렸던 리먼 사태 이후 한 달 뒤인 시월 삼십일일에 암호학자 및 관계자 수백 명에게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신원을 알 수 없는 이 프로그래머로부터 이메일이 날아왔습니다. 그 안에는 아홉 페이지, 아홉 페이지의 논문이 들어있었다고 해요. 이것이 전 세계를 코인 열풍으로 만들었던 바로 이 비트코인입니다. 리먼 사태 이후에 금융위기를 넘어서기 위해 미국을 비롯해 이 다른 국가에서 화폐를 굉장히 마구 발행했고, 이때 화폐에 대한 가치가 신뢰성까지, 신뢰성까지 떨어지면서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새로운 화폐, 즉 이제 제삼자, 제삼자의 개입 없이 온라인상에서 개인과 개인이 직접 돈을 주고 받을 수 있도록 탈중앙화된 개인 간 전자화폐 시스템을 만들고자 한 것이 바로 비트코인의 탄생의 이유예요. 비트코인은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아무도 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이십일 년 사월에 팔천만 원을, 팔천만 원을 넘기면서 국내까지 코인붐이 일어날 정도로 엄청난 이슈를 좀 불러일으켰죠. 이로 인해 매체에서 코인으로 뭐 백억을 벌었네, 천억을 벌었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코인 시장에서 큰 돈을 벌었다고 이야기가 나왔었죠. 이때부터 이 영앤리치들이 등장을 했어요. 부동산은 큰 금액으로 투자를 진행해야 되고 주식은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한순간에 부자가 될 수 없다는 희망을 품고 이 코인 시장으로, 코인 시장으로 뛰어들었죠. 코인 투자의 장점을 세 가지로 요약하면, 첫째, 높은 수익률로 암호화폐는 강세장에서 상당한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비트코인의 초기 투자자 중 일부는 매체에서 나오는 백만장자가 되었죠. 그만큼 적은 금액으로도 상상할 수 없는 수익을 가져다 주는 투자죠. 둘째, 분산 및 중재해제로 암호화폐는 분산된 네트워크에서 작동하여 은행과 은행과 같은 중개인에 대한 의존도를 낮춥니다. 이 기능은 재정적, 재정적 자유와 포용을 촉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유동성 및 접근성으로 암호화폐는 다양한 글로벌 거래소에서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유동성과 이 접근성을 제공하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첫 번째, 높은 수익률입니다. 리플은 이천십칠 년에 이백 원대, 이백 원대의 가격이 형성돼 있었어요. 이후 단기간에 상승을 하면서 이 오천 원 부근인 사천구백이십오 원까지 상승을 보였는데요. 이때 이백 원에 매수를 하고 보유했다면 이천팔백육십, 정말 대단한 수익을 볼 수 있었어요. 이더리움 역시 십오만 원, 십오만 원 부근에 위치해 있던 코인 가격은 오백팔십구만 오천 원까지 상승하면서 삼천팔백삼십 퍼센트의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이렇게 수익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주기 때문에 현재 많은 분들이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죠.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투자는 이렇게 분산 투자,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나왔었는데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좀 강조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열다섯 개, 스무 개 이상까지 넘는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이렇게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암호화폐 투자는 이 분산 투자보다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이어왔어요. 이제는 이더리움과 리플 같이 앞으로 상승할 코인을 먼저 이 선점에서, 선점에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상승장 때 이런 코인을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현재 이 손실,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고점에 있는 종목은 매수 후 좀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 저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이 상승 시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현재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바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코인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개월 안에 시세 분출이 좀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차트를 보시면 고점 대비 가격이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현재 이 매집을, 이 매집을 꾸준하게 하는 흔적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이 이 매집 구간으로 가격이 바닥에, 이 바닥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저점을 찍은 이후 가격이 이렇게 조금씩 상승하며 이 돌파 구간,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어요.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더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이라도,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현재 전체적으로 코인이 좋은 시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후발주자로 큰 시세를 줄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재단의 가치와 세력의 흐름을 먼저 파악해서 선매수, 선매수를 한다면 반드시 큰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가부터 세력들의 평단가, 앞으로 어떻게 상승하는지에 대한 목표가까지 분석한 자료도 현재 보유하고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일구일이 번으로 칠이라고, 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코인 종목, 이 매집 종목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짧게는 일 개월에서 길게는 삼 개월까지 편하게 보유하고 최소 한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천 퍼센트까지 좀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종목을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천 퍼센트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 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